여러분의 운세를 틀어드립니다. 타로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새 남자가 들어올까에 대한 리딩을 준비를 해왔어요. 자, 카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로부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선택하셨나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볼게요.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봐보겠습니다. 오, 어머, 아하. 혹시 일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헤어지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든지 아니면 재회 기다리시는 분들도 꽤 많으셨었을까요? 아하. 여기 지금 나오시는 얘기로는 올 여름에, 특히 올 봄, 여름 하셔가지고 일 번 뽑으신 분들에게 이미 새로운 사람이 생겼거나 혹은 이제 뭐 지금 썸 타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곧 생기실 거거나 요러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것 같기는 한데, 뭔가 느낌 자체가 내가 지금 생각하는 사람 따로 내 옆에 있는 사람 따로다라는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고 계세요. 내 마음 자체는 뭐 전 남자친구라든지 전에 끝난 연인에게 있고, 뭐 새로운 사람이 지금 들어오신 상태에서 이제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사람을 잊어보려고 하는데 마음이 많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작을 하시려고 하면 내가 지금 그 뭐 재회라든지 뭐 전 사람에 대한 미련이라든지 아니면은 아, 이 사람 진짜 내 이상형 아닌데 뭐 이런 지금 생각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서 대해서 내려놓으시고 지금 새롭게 좀 되게 좀 친근하게 다가오시는 지금 새로운 남자분이 생기실 거다 그러시니까 그 사람에게 내가 지금 마음을 주시려고 하고 정을 붙이려고 하시면 새롭게 시작되시는 운이 지금 들어오는 와 계시기는 하는데, 근데 내가 시작을 하시는 분 반, 이게 시작 안 하시는 분 반이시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어, 새로운 사람이 생기실까? 안 시작하시는 내용들이 너무 많이 보이세요. 저 시작하시는 분 반, 안 시작하시는 분 반, 뭐 요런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내 성에 안 찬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그리워하시던 분이 아니신 다른 분이 들어오실 수가 있고, 그 사람이 들어오실 땐 되게 친근하게, friendly하게, 어, 약간 상냥하게 요렇게 지금 다가오실 것이며, 내가 지금 나에 대한 이 사람의 마음이 헷갈리지 않게끔 그렇게 지금 다가오실 수는 있겠대요. 근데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온전히 집중을 못하고 마음이 지금 딴 데 콩밭에 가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시작하기는 조금 힘드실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과거에 대해 가지고 혹은 내가 원래 생각하던 뭐 약간 이상형의 뭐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그런 기준에 대해서 내려놓으시고 지금 그냥 이렇게 나한테 다가오시는 분에게 스타트를 하신다 그러시면은 이게 관계가 발전이 있으실 거고, 그렇게 하시면서 결국은 뭐 연애를 하신다든지 올 여름에 그리고 되게 좀 친근하게 친구 같은 편안한 연애, 요런 것들이 좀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은 느낌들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여시는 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긴 하세요. 그리고 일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모태솔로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올 여름 솔로 탈출하기는 조금 힘드실 가능성이 높지 않으실까 싶기는 하십니다. 자, 일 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자 들어오시긴 들어오신다 그러시니까 어, 지금 한번 마음을 한번 열어봐 보세요. 마음 열어봐 보시면은 스타트가 되실 것이다. 근데 혹시나 지금 특히 오월달, 유월달 선까지 해가지고 들어오시는 분에 대해 가지고 내가 이미 걷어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남자, 내 썸을 찬 남자 들어오시긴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어, 그런 지금 느낌들이시기는 한데, 음, 일단은 들어오시긴 들어오신다 그러시니까 특히 지금 아직까지 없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들어오실 확률이 아주 높아요. 어, 그러실 수 있겠다라는 느낌들은 보이시니까 내가 어, 나한테 지금 들어온 인연을 소중히 해라. 어, 그렇게 하시면은 스타트가 되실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되시겠네요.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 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볼게요. 이 번 뽑으신 분들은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어머! 아하. 와. 정말 여러 갈래로 <laughs> 나오시는데? 이 번 뽑으신 분들은? 혹시 보시고 안 맞는다 싶으시면은 다른 분 한번 뽑아보세요. 너무 여러 갈래로 나오신다. 이 번 뽑으신 분들은. 자, 봐볼게요. 자, 이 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라는 지금 느낌에서 어떤 지금 흐름이 보이시냐라고 하면은요. 자, 일단은 연애를 지금 그 전에 연애 있잖아요. 끝나, 이렇게 끝나신 연애, 그 연애가 길었었고 일 년 이상, 어, 그렇게 길었었던 연애시고, 그런 일, 그렇게 일 년 이상 길었었던 연애 중에서도 지금 헤어지신 지가 두 달 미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운이 들어오셔갖고 몇 년 더 만난다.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일 번이에요. 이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지금 보이시는 분들 중에서 일 번이시고, 그리고 내가 지금 헤어진 지가 이 년 정도가 넘었어요. 뭐 일 년 반, 이 년 정도가 넘었어요. 그 전 연애에서. 어, 제대로 된 연애가 지금 끝나신 지는 그 정도가 됐어요. 한 일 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적어도. 오래되신 분이에요. 그러시다 하시면은 지금 연애를 하고 싶지가 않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어. 연애를 하고 싶지 않으실 수가 있을 것 같으세요. 아닌데? 나 진짜 외롭고 연애 지금 남자 들어오면 좀 바로 만날 건데요? 하시는 상태다 하시더라도 내가 마음을 틀어 닫아 버리신대요. 실제로 지금 들어오신다 그러시면은. 갖고 난 이 사람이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어하고 자꾸 단점 지적을 내가 자꾸 하게 되고 단점 위주로 보게 되셔갖고, 왜 콩깍지가 씌이시면은 뭐 예를 들자면 내가 맞춤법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에요. 근데 콩깍지가 씌이면은 맞춤법 틀려도 다 이뻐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콩깍지가 올 여름에는 안 씌이시는 거예요. 그런 지금 느낌이시라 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연락하시기 시작하셔가지고 뭐 한 이 주차, 삼 주차까지 해가지고 어, 귀엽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내가 툭 식어버리신다든지 상대방이 사귀자라고 얘기를 하신다 그러시면 흥미가 뚝 떨어져 버리신다든지 요러실 수가 있겠다. 그러면서 아, 나 연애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좀 일이라든지 내 비전이라든지 뭐 요런 쪽으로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감정 낭비하고 싶지 않아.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셔서 어, 상대방에 대해 가지고 내가 밀어내버리신다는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올 여름에 일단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기운 자체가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시는 운 자체는 굉장히 약하시기는 하세요. 근데 헤어지신 지 두 달 미만 되셨고 그전 연애가 좀 기셨다 하시는 분들은 재회 흐름이 지금 많이 들어오는 와 계시는 상태시기도 하고, 아니면 혹은 그냥 진짜 지금 있는데 내가 지금 남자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솔직히 재미로 뽑아봤어요. 혹은 지금 썸남이랑 사귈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내가 지금 뽑아봤어요. 요런 지금 상태에서 지금 이번 뽑으신 분들이 이 지금 카드를 뽑으셨다라고 하시면은 만나시고 계시는 분이랑은 지금 앞으로도 지금 일단 몇 달간은 적어도 잘 만나시긴 하시겠다라는 느낌들이 보이고 있고, 요즘 최근 들어서 안정기에 조금 접어드신 느낌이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몇 달간, 특히 한 두 달간은 좀 안정방이시지 않을까 <laughs> 요런 지금 느낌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썸남은 있어요. 얘 지금 생각보다 좋은 애인 것 같아요. 지금 이미 연락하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 그런 뭐 연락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해 가지고 요것도 두 갈래로 나뉘실 것 같아요. 뭐 아예 안 만나시거나 아니시면은 이제 그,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흥미가 금방 떨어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거나 아니시면 사귀셨다 금방 깨지시거나 요런 지금 흐름들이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뽑으신 분들에게 전반적으로 인연이 지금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시는 운 자체는 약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안 들어오지는 않는데 이번 뽑으신 분들의 마음이 열리지가 않는 때다라는 느낌들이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들어오신다 하시더라도 성에 안 차 하신다든지 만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 하시더라도 그냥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오래 만났던 사람이니까 지금 만나시는 느낌이기는 한데 그렇게 지금 얘랑 미래를 그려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든지 아니면은 설레고 싶다든지 결혼 대상으로는 이만한 남자가 없는데 내가 지금 너무 설레고 싶다든지 요런 지금 상황에 놓여 계셔가지고 지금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뽑지 않으셨을까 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은 일단 약하시고 과거에 대해서 내가 자꾸 생각을 하고 내 이상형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하시는 상태일 거고, 그렇게 뭐 지금 이제 마음이 좀 잘 안 열리실 거고 내가 그냥 내 스스로 내 인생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치중을 하셔갖고 생각을 많이 하실 때다. 한마디로 굉장히 변덕스러운 기운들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카드가 정말 여러 갈래로 날려요. 나뉘어요, 이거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유독 더 그러신 것 같긴 하신데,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인 공통적인 상황이 인연 자체가 조금 약하신 운이시기는 하다. 어, 새롭게 들어오신 인연은 조금 약하신 운이시다. 그게 지금 아예 안 들어오시는 내용은 아니시고 내가 마음이 열리지가 않으셔서 그러실 거다. 내가 연애 외에도 딴 거 생각할 것이 너무 많은 상태다. 어, 보이죠? 호전몽. 내가 지금 이거보다 나은 내일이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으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 나쁘진 않는데 뭐 마음에 안 든다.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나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기대를 하시고 나를 조금 더 사랑하실 때가 이번 뽑으신 분들에게 올 여름의 기운으로 들어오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그런 지금 느낌들이 보이기는 합니다. 어, 스타트를 하셨을 때 진득하게 잘 만나보시려고 신경 쓰시는 것도 좀 필요는 하실 것 같긴 하세요. 이제 오래 못 갈 것 같아. 지금 뭐 남자 들어오신다 그러시면은 대부분이. 어. 왜냐면 내가 자꾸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기적으로 군다든지 이러실 수도 있으실 때긴 하시기 때문에 어, 이번 뽑으신 분들이 그런 부분들 조금 주의하셔서 가신다 하시면 새로운 인연, 뭐 이렇게 새로운 시작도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 않을까? 어, 요런 느낌이시긴 하세요. 음. 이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 혹시 안 맞다 싶으면 다른 분 한번 뽑아보세요. 이 지금 카드도 예측이 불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나와주셨어. 너무 여러 갈래로 막 나뉘어 계세요. 근데 인연 자체, 이게 전반적인 공통상황은 인연이 약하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성이 안 찬다. 있다 하더라도 성이 안 찬다. 그리고 과거 인연과 새로운 출발, 뭐 이렇게 저거 뭐시기냐, 재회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고, 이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어, 그런 지금 느낌들도 보이시긴 하시고요. 어우, 너무 정신없게 말씀드린 것 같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볼게요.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어머, 아하, 들어오네. 들어오는 오는데 <laughs> 잠깐만요.
들어는 와요. 삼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금사빠 소리 들으시는 분들 조금 있으시긴 하실까요, 혹시? 어. 들어는 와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썽에 차는 사람이 들어는 오시는데 이게 삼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아직까지는 내가 결혼할 준비가 안 돼 계신다든지 혹은 나이가 좀 어리시다든지 이런 분들도 꽤 많이 뽑으시지 않으셨을까. 제 이게 평균 시청자가 이십 대 이제 한 중후반부터 하셔고 삼십 대 초반 사이가 좀 많이 보시거든요. 그렇게 많이 보시는데 그 평균 나이치보다 조금 어리신 분들도 많이 뽑으시지 않으셨을까. 어, 약간 그런 느낌들도 조금 보이시긴 하세요. 아직까지는 내가 연애를 할 때다라는 느낌이시지 뭔가 결혼을 생각을 하시고 진지하게 만날 때가 아니다. 어, 아닌데요. 저 나이 좀 또 찾고 지금 결혼 생각도 하고 있는 상태예요. 라고 하시면은 아직까지는 내가 좀 나쁜 남자 좋아하시지 않을까. 요런 느낌들이 많이 보이십니다. 새로운 남자가 들어오시는 운이시긴 하세요. 특히 유월달, 칠월달 많이 보이세요. 한여름에. 어, 그렇게 지금 새로운 남자가 지금 들어오시는 운은 지금 많이 보이시긴 한데 나한테 스트레스 주는 남자래요, 이게. 어, 찬스는 오거든요. 찬스는 오시는데 나쁜 남자 이게 냄새가 풀풀 나요. 근데 처음에 다가오실 때는 모르실 수 있어요. 말은 예쁘게 하시고 막 이렇게 하실 수는 있거든요. 근데 연애가 시작이 되시고 나시면은 안 맞는 것 같아. 아니면은 내 이제 좀 철이 없는 것 같아. 나쁜 애인 것 같아. 뭐 연락이 잘 안 돼. 약간 이런 걸로 조금 애간장 녹이실 만한, 내 성이 안 차게끔 행동을 해주실 만한 그런 남자분들이 들어오시지 않을까, 요런 느낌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혹시 삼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평상시에 금사빠 소리 조금 자주 들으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 남자가 이번 여름에 한 명만 들어오는 건 아닐 거예요. 뭐 이렇게 뭐 동시다발적으로 한 사람 들어오고 막 빠져나오는데 다음번 사람 들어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두세 명이 들어오신다든지 요렇게 내가 지금 남자분들이랑 접점이나 이런 것들은 좀 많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상태 괜찮은 남자분을 골라서 만나려고 하셔야지 이 삼 번 뽑으신 분들이 이번 달엔, 이번 지금 올 여름에는 속상할 일이 없겠다. 속상할 인연을 시작을 하셨고 마음앓이 하실 일이 없겠다. 어, 나랑 잘 맞는 사람을 조금 찾아봐라. 남자는 들어온다. 요런 지금 느낌이긴 하시거든요. 첫 술에 배부르기는 힘들다 그러세요. 혹시라도 이 사람 외에 지금 다른 남자 안 들어올까봐, 이 사람 아니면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을까봐 이런 것들 두려워하셔가지고 내가 소극적으로 구시거나 아니시면은 끊어야 될 것 같은 인연 느낌이 쎄한 인연인데도 안 끊고 지금 연애를 시작을 하시거나 뭐 관계를 시작을 하시게 되신다 그러시면은 조금 피눈물 흘리시게 되실 것 같으세요. 지금 들어오시긴 들어오시는데 들어오는 남자분, 그리고 그 중에서 들어오는 남자분들 중에서 나랑 인연이 깊어지시는 분은 조금 다소 가벼운 사람, 아니 입만 산 사람, 어, 혹은 저거 뭐시기냐 조금 가스라이팅 하듯이 조금 이렇게 완고한 사람, 어, 지잘난 맛에 사시는 분, 요런 분들 지금 들어오실 가능성이 좀 높기는 하시단 말이에요.
자기 주관이 너무 확고한 사람. 근데 삼 번 뽑으신 분들도 고집 좀 있어요. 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러면 성격이 안 맞을 거야. 그러니까 나랑 성격 안 맞는 사람, 연애관이 조금 틀린 사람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잘 보고 매의 눈을 켜고 현미경으로 관찰하듯이 꼼꼼하게 지금 상대방을 보시고 고민을 해보시고 연애를 시작하시는 게 맞겠다. 너무 이렇게 금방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이렇게 좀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후딱후딱 시작을 해버리신다 하시면은 후회하실 일이 좀 있으실 수가 있겠다. 요런 느낌들이 보입니다. 요거는 그냥 제 기준이긴 한데 너무 sweet한 남자는 좀 조심하세요. 음. 너무 sweet하고 너무 달달한 남자. 이렇게 뭐라고 하지? 지키는 건 누가 못해요. 약간 여우의 기준이 그거라잖아. 말만 하고 손 안 움직이시는 거. 곰은 말은 안 하고, 아니 말은 뭐 이렇게 지랄 맞게 해놓으셔놓고서는 손은 또 움직이시는 거. 요런 게 그렇다라고 하시니까 어, 좀 여우 같은 사람 들어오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고 있기 때문에 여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삼 번 뽑으신 분들은. 어, 뒤일 만큼 뒤어봤어요. 어, 전 남자를 잘 못 믿겠어요. 이런 거 있으시긴 하실 것 같기 때문에 여우 같은 사람 안 좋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경계를 하시고 상대방에 대해 좀 천천히 관계를 좀 이렇게 진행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후회 없는 연애도 가능하시긴 하실 거예요. 한 사람만 들어오는 기운은 아니에요. 여러 사람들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긴 하시기 때문에 그중에 잘 골라 만나시래요. 음. 삼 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볼게요. 올 여름 새로운 남자가 생길까? 사 번 뽑으신 분들에게 생길까를 한번 봐볼게요. 어머, 이거 두 장 나왔네? 들어오는데? 특히 사 번 뽑으신 분들 중에서 결혼 적령기에 놓여 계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시면은 이번 달에는 소개팅이라든지 선자리라든지 요런 거를 통하셔가지고 드디어 이제 내가 지금 미래를 조금 그릴 만할 사람, 뭐 결혼을 한다 안 한다는 이제 좀 이렇게 개인차가 있으실 것 같기는 하세요. 근데 미래를 좀 그려보실 만한 좀 안정적인 사람이 들어오신다라고 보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사 번 뽑으신 분들이 이번 지금 올 여름에는 남자들이랑 엮일 기회도 좀 많이 보이시긴 하거든요. 지나가다 누가 번호 땄어요. 인스타 다렉이 왔어요. 혹은 어디 모임에 나갔더니 제가 인기를 조금 끌더라고요. 요즘 저 아직 안 죽었더라고요. 요런 <laughs> 느낌들. 어, 그런 식으로 남자분들 아니면은 뭐 연락 끊겼던 뭐 동창들 연락이 왔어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지금 남자분들이랑 엮일 기회들은 일단 많기는 하시겠다라는 느낌이신데 사 번 뽑으신 분들이요. 지금 남자를 보실 때 남들 쓰리디로 보실 때 나는 지금 포디로 보실 수가 있겠대요.
이게 무슨 소리냐? 아주 내가 디테일하게 어, 지금 꼼꼼히 이렇게 이렇게 다 따져본다라는 느낌들이 보이시긴 하거든요. 이제 더 이상 연애에 있어갖고 상처를 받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연애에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솔직히 그렇게까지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외롭기는 한데 어, 그렇게 연애가 지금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연애에 있어 감정 낭비를 너무 하고 싶지도 않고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세요. 그래서 지금 상대방이 들어오셨을 때 초반에 굉장히 경계를 하실 때다. 근데 사 번 뽑으신 분들이 지금 올 여름에 내가 매력도가 오르실 때거든요. 어, 외모 리즈 시절. 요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긴 하세요. 그래갖고 올 여름에 뭐 물론 지금 이게 뭐 최고의 리즈는 아니시긴 하시겠지만은 어, 그렇게 지금 어, 내가 인기를 조금 끄실 때긴 하시다라는 느낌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나와요, 얘네들. 내가 마음 열고 지금 상대방을 만나려고 하신다 그러시면은 괜찮은 남자분들도 꽤 많이 들어오시겠다라는 느낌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지금 폐쇄적으로 집안에만 있고 사람들이랑 연락도 안 하고 뭐 일도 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냥 아예 이렇게 내가 이렇게 그 이렇게 은둔하고 계시는 게 아니시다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사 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지금 올 여름에는 연애 시작하시는 기운도 괜찮으시고 괜찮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오는 와 계신다. 결혼까지 생각을 해보실 만한 분들이 들어오실 거다. 물론 결혼이 되시고 안 되시고는 개인차가 좀 있으실 거고요. 어, 그렇게 지금 어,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마음을 어떻게 뭐 되려 안 열고 지금 필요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쿨해지려고 하실 때 상대방이 들어오신다라는 느낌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근데 내가 지금 남자가 워낙 이래저래 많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하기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좀 겁을 또 많이 내시는 느낌이시기도 하고 하셔서 어, 내가 지금 마음만 좀 열려고 하신다 그러시면은 좀 아름다운 사랑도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들이 보이시고 있으세요. 소개팅 선자리 특히 이런 식으로 남자분들의 엮일 기회들 많이 보이시기는 하세요. 이런 기회들 지금 한번 적극적으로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기는 하실 것 같고요. 재회 기다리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뽑으셨다라고 하시면 연락이 오시는 느낌들은 나오긴 하는데 타이밍이 좀 안 맞는다든지 이런 문제들은 좀 있으실 수 있어요. 음, 이게 뭔 소리냐? 내가 새로운 연애 시작하고 난 뒤에 연락이 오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그 사람한테 이제 마음을 접고 정말 크게 실망을 하고 나신 뒤에 연락이 오신다든지 이런 것들도 좀 있지 않을까. 어, 요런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고 있습니다. 어, 새로운 연애 시작하실 수 있어요. 내가 근데 마음이 열리려고 하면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거고, 근데 괜찮은 남자들은 들어오신다 그러시니까 잘 골라 만나신다 그러시면은 사 번 뽑으신 분들이 올 여름에는 비로소 행복해지지 않으실까, 요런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고 있네요. 사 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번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볼게요. 올 여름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까? 오 번 뽑으신 분들이. 음, 호감 가는 대상은 생긴다. 아니면 혹은 지금 이미 있다. 아하. 평상시에 집순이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 여름에 새 남자는 기대하기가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옛날에 내가 별로 안 좋아했던 사람 찝쩍거리신다든지 이런 문제들은 좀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 뭐 그, 그 선배 싫어하는데 나는 그냥 진짜 선배 이상으로는 생각 안 하는데 나한테 이렇게 한 번씩 여자로 대하는 것 같아서 부담스러웠던 분, 아니면은 혹시 저 노총각 대리님이 나를 여자로 생각하나 <laughs> 싶으신 분들의 약간 대시, 이런 식으로 기존에 알던 사람의 대시는 지금 들어오시는 느낌이기는 하신데 새로운 사람은 지금 생기기가 조금 힘들대요. 내가 집순이다, 나 일집 일집 아니면 일집 헬스장 요 정도밖에 안 해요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연락하시는 그런 이제 그 대인관계 면에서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조금 경계를 하시고 좀 소극적이신 편이신 거예요. 그래서 연락하던 친구들, 내가 편한 친구들만 연락을 하시고 지인들 연락하시면 덜컥 겁부터 내시고 부담스러워하시고 연락받는 거 싫어하시고 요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여름에 또 약간 좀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셔갖고, 지금은 솔직히 오버 보신 분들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랑 새 연애를 너무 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제 진짜 과거 남자들 지긋지긋해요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그런 류의 남자는 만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시면 집 밖으로 나가셔야 되는 운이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활동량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활동량을 앞으로 만드실 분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대인관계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제 그냥 친구들, 뭐 지인들 요런 식으로 그런 사람들한테 여러 방면으로 연락을 좀 자주 해보시는 분은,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새 출발하시는 기회는 아주 좋기는 하세요. 내가 오 번 뽑으신 분들이 이번에 지금 올 여름에는 내가 비호감일 때는 아니에요. 내가 막 못생겨 보이고 사람들한테 인상이 나빠 보이고 막 이렇게 왠지 안 엮이고 싶어 보이고 찌질해 보이고 요런 식으로 지금 기운이 지금 사람들한테 보이시는 기운이 나쁘실 때는 아니기는 한데, 내가 지금 활동량 자체가 조금 적으실 때기는 하시기 때문에 집순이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 남자는 생기시기는 조금 힘드실 거고, 집순이가 아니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활동량이 좀 많으신 분들, 아니면 저 집순이 이제 좀 탈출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실 거다. 근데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신 루트가 모임 혹은 소개팅, 약간 요런 느낌들이 보이시고 있기 때문에, 뭐 모임, 소개팅, 미팅 이런 느낌들이 보이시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조금 받으셔야지. 여기서도 카드가 나왔거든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음.
주변에 소개팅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이렇게 주변에 주선이라든지 다리 넣어주시는 거라든지 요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조금 있으셔야지, 그래야지 관계가 지금 뭔가 시작이 되시고 새로운 사람, 괜찮은 사람을 만나시고 하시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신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전 집에만 있을래요, 전 편한 인간관계만 하실래요 라고 생각하신다 그러시면은 어, 올 여름에는 솔로 탈출은 힘들다라고 보시긴 하셔야 되고요. 내가 평상시에 연락 안 하시던 지인들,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내가 뭐 썩 내켜하지 않던 뭐 모임이나 요런 지금 자리들에 내가 적극적으로 참석을 해보려고 하신다 그러시면은 솔로 탈출은 지금 충분히 가능하실 거고 되게 즐거운 연애를 하실 수 있고 남자분이 좀 안정적인 사람도 들어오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기는 하세요. 근데 내가 안 움직이고 계신다 그러시면은 오 번 뽑으신 분들은 이번 여름에는 뭐 짝사랑운? 어, 조금 그냥 그 정도 느낌에서 끝나시지 싶으신데, 어, 뭐 거래처 분들이 뭐 저희 회사에 한 번씩 오시는데 어, 좀 멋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먼 발치에서 내가 잘 모르는 사람 지켜보시는 운, 아니면은 제 체가 너무 좋아요. 저 덕질 하려고요. 요런 것들. 그런 지금 운만 지금 들어오는 와 계시기 때문에 움직이려고 하시면 인연이 있다. 다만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신다 그러시면 인연이 없다라는 너무 정설적인 얘기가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움직이려고 하신다 그러면은 충분히 나한테 친근하게 괜찮게 굴어주실 남자분이 분명히 들어오시기는 하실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움직여 보셔라. 요런 지금 느낌들이 많이 보이시고 있거든요. 주변에 연락 끊긴 지인들이나 좀 잘 안 하시는 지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안 보인 사람 돌려보세요. 소개팅 자리라든지 이런 데 지금 좀 분명히 나오실 것 같긴 하세요. 아니면 어디 모임 같은 데를 참석을 해보시거나요. 어, 그런 거 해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짝사랑 어, 원래는 그런 운이시기는 하신데 움직이시면은 들어온다. 요렇게 보시기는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어, 가만히 있는데 떠먹여 주시는 운은 아니실 것 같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별로 원하시던 어떻게 보면은 결과는 아니시지 않을까 요런 느낌이시기는 하시네요. 오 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떻게 즐거운 시청 되셨을까요? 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올 여름에 여러분 모두에게 아름다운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진정으로 바라도록 할게요. <laughs> 어, 좀 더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저기 그 타임라인에 보면은 이제 카카오톡 아이디가 있어요. 그쪽으로 개인 상담 문의 주시면은 이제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은 조금 늦을 수 있어요. 제 답장 이렇게 뭐 느리다고 어디 뭐 글이 많이 올라온다 그러긴 하던데. <laughs> 답장 조금 늦을 수는 있어요. 이게 혼자서 움직이고 있긴 해가지고 <laughs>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의 운세를 틀어드립니다. 타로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